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종대왕 평전 10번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제는 그 명나라와의 외교 관계 말고 이제 그 세종 1년 초기 이방원 아래서 이제 섭정을 하던 세종대왕의 입장에서의 주변 국가의 이제 외교 관계입니다. 이게 나눌 내용이 뭐 있나라고 하실지 모르겠는데 의외로 제법 내용이 있습니다. 내용이 있고, 명나라와의 관계에서는 우리나라가 좀 이제 자존심 상하는 이제 그런 입장이었지만 이제 다른 주변국에서는 상국으로서 이제 대접을 받았다. 심지어는 명나라와 대등한 이제 황제국으로서 인정한 나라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나라가 조선에게 이제 조공을 바치러 왔다. 근데 여기서 이제 놀라운 점은 뭐냐면 이게 한국인의 기질인가 봐요. 참 신기한 기질이 있습니다. 그 뭐냐면 이상하게 외국인들에게 잘한다는 거. 그러니까 상국으로 이제 대접을 하면서 조공무역을 하러 왔는데 이것에 대해서 예를 들면 이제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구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거 어디냐면 오늘날에 오키나와, 그러니까 일본과 동남아 사이 남쪽에 있는 위치한 그 오키나와 섬 지역에 있는 그 나라입니다. 이게 세 개의 나라로 분열됐다가 그 작은 지역이 통일이 됐는데 이 우구국에서 이제 조공을 바친 겁니다. 생각보다 많은 물품을 가지고 와서 여러 가지 특산품과 이제 비단과 여러 가지 이런 것들 갖고 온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어떻게 반응을 했냐? 예조에서 이제 포목이라든가 여러 가지 물건들 이렇게 보내면서 똑같이 답례를 하면서 심지어는 이런 글까지 남깁니다. 한국 사람 특유의 이 온정. 뭐라고 글을 썼냐? 우구국에서는 조선이 명나라와 대등한 황제국의 그런 강한 나라입니다라고 하면서 상국으로 이렇게 인정을 하면서 온 건데 그 답례로 쓴 글에는 이렇게까지 적혀 있습니다. 당신들이 우리를 이제 그 상국으로 여기고 이러이러한 물품을 보냈는데 우리도 거기에 화답해서 이러이러한 물품들을 보낸다라고 하면서 끝에 뭐라고 써 있냐면 당신들이 우리보다 많은 물건을 보낸 것 같은데 왠지 우리는 적게 답례를 하는 것 같아서 부끄럽습니다. 이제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너무 예의 바른 <laughs> 글 아닙니까? 이제 명나라만 하더라도 조선에 대해서 이렇게 이권을 최대한 챙기면서 이제 선심 쓰는 것 같으면서 말도 싸게 사가고 막 이랬잖아요. 그럼 상국이 보통 조국 무역 때 어떻습니까? 이득을 취하는 게 당연한 어떤 이제 그 국제 룰인데 우리나라는 당시에도 예의를 다 갖추면서 누가 동방 예의지국가 아니랄까봐 엄청 선심 쓰는 글까지 남기고 똑같이 화답을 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왠지 적게 내는 것 같아서 부끄럽다. 이런 글까지 남겼다. 참 신기한 나라입니다. 자, 근데 이 오키나와 지역에서까지 이제 온 이 무역에 대해서 이제 다른 나라에서도 추가로 더 있었다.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곳에서도 온 곳이 있다라는 겁니다. 조아국과 이제 그 섬라국이라고 해서 그 인도네시아 지역과 이제 태국 지역에서 이제 조공 무역을 이렇게 하러 온 이제 경우가 있었던 겁니다. 앵무새나 이런 것까지 가지고 와가지고 조선은 이제 명나라 대등한 황제국이고 상국인다 하면서 이제 조공 무역을 하러 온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정말 대단한 게 있습니다. 뭐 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날에 이제 큰 이제 철로 된 이제 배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안전하게 그 조선을 이렇게 하면서 이제 무역을 하지만, 이때 당시에 배가 얼마나 조잡했습니까? 작고 막 나무 배, 뭐 풍랑이 뭐 치면 그냥 가라앉고 뭐 이런 배였잖아요. 이 조공 무역을 하러 태국이나 이제 인도네시아 지역, 뭐 우국국, 오키나와도 이제 포함입니다. 이 사람들이 오는 과정에 그 스토리가 이제 조금 짤막하게 실려 있는데, 거의 이 스토리 이야기는 그 뭐 신밧드의 모험 빰치는 <laughs> 그 아라비안 나이트 그 신밧드의 모험 있죠. 정말 극적이고 그 모험의 스케일이 남다르고 엄청나잖아요. 그거 빰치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면 조화국에서 이제 그 수십 척의 배에다가 이제 그 조공 무역을 하려고 배를 배에다 싣고서 이제 가는 과정에 풍랑을 만납니다. 그래서 오키나와 현에 이제 뭐 딱 이제 그 쓸려 나간 거죠. 간신히 살아남은 이제 선원 몇 명이랑. 그래서 이 그 우국국 이제 오키나와 지역에 있는 왕한테 또 우리는 원래 조화국의 사신인데 조선으로 향하려고 했습니다. 어떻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하니까 우국에서 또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배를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뭐 물건도 많이 잃고 한 거 그는 그나마 좀 이렇게 실어다가 조선으로 향하는데, 가는 과정에 이제 또 왜구 15척을 만나서 이 왜구들과 막 처절하게 싸우다가 뭐 심지어는 막 사신이 막 겁탈당했다는 <laughs> 기록도 있어요. 뭐 엄청나죠. 그 고생을 하면서 왜구에게 일부 사람들까지 뺏기고 뜯기면서까지 간신히 조선에 도착을 해서 거의 이제 가진 건 없는 상태에서 조선 왕 앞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조국 무역을 하러 왔다. 이제 상국이다 조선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절을 하면서 이제 뭐 바치는 겁니다. 이제 있는 것도 거의 없죠. 그러면서 이런 상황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역시 조선은 동방예의지국의 외국인들에게 잘하는 나라가 뭐 이제 당연 뭐 아니랄까봐 또 막 감동을 하면서 아, 저 사람들이 또 이제 우리를 뭐 이제 바칠 것도 없는데 이렇게 고생하면서 우리나라에 왔다라고 하면서 먹이고 입히고 막 사신 대접해주고 배까지 다시 또 다 만들어 줘가지고 다시 실어서 보내는 그 물품도 더 주는 막 이렇게 이제 명나라가 조선 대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죠. 역시 뭐 조선은 예전부터 동방예의지국 예의를 지키는 대국의 모습을 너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잘 퍼져서 좀 너무 실속이 없지 않나 좀 얄미울 정도로까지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다시 또 배를 타고 또 가는 과정에 또 풍랑을 만나서 뭐 중국 어디 뭐 이렇게 갔다가 또 다시 뭐 어떻게 해서 또 배를 또 짓고 이렇게 해서 간신히 또 이제 본국에 도착을 하는 뭐 이런 스토리가 이제 몇 가지 이렇게 있다. 참 놀라운 스토리죠. 자, 이제 추가로 이제 일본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보겠습니다. 자, 일본이랑 상대할 때 조선이 난처했던 게 뭐냐면 이때 당시에 일본이 분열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느 중심 세력이 없는 겁니다. 그나마 뭐 이제 호리막부라고 이제 불리는 이 막부가 가장 강했고, 쇼군이란 사람이 있었는데 쇼군이 천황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실권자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조선 입장에서 봤을 때 일본은 중앙 집권적인 나라도 없을 뿐더러 이 쇼군이란 사람을 왕이라고 부를 수도 없는 애매한 입장. 그래서 뭐 그런 와중에 애매하게 이제 무역을 하는데, 일본의 당시에 이제 가장 세력이 큰 9개의 이제 지역이 있었다고 합니다. 도쿄 지역을 보통 일본은 대대로 도쿄 지역이 가장 세력이 셌고, 도쿄 지역을 중심으로 서남쪽 지역이 세력이 세고 농사가 잘 되는 지역이 많았는데, 이쪽에서 이제 조선에 대해서 조공무역을 이제 하면서 이제 상국으로 대접을 했고, 특히 문화적으로 그 대장경, 이제 불경을 그렇게 원했다라고 그래요. 뭐 명나라에서도 뭐 사리가조도 하더니 뭐 일본에서도 이제 불경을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종대왕께서 이제 그 대장경을 많이 이제 그 목판이 있으니까 이걸 막 찍어가지고 몇 권 보내줬다고 합니다, 실제로. 근데 이제 나중에 이 일본에서 이제 호리 막부, 이제 가장 세력이 큰 막부에서 심지어는 좀 이제 기분 나쁜 내용인데, 목판 자체를 내놔라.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일본 이때 당시 불교를 굉장히 이제 따르고 숭상하고 있었는데, 뭐 지금도 이제 불교를 가장 이제 숭상하죠. 근데 목판 자체를 내놔라. 안 그러면 군대를 보내겠다라고 이제 협박까지 했던 뭐 그런 일도 있었다라는 거. 굉장히 기분 나쁜 내용이고요. 자, 이런 와중에 근데 문제는 뭐냐? 일본의 자체적으로 농사가 되는 지역들은 크게 문제가 없었어요. 문제는 뭐냐면 대마도라든가 이제 서부 해안가 지역에 농사가 안 되는 땅에 놓인 외인들, 이 사람들이 이제 해적이 되는 것이죠. 무역업에 종사를 하면서도 동시에 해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선으로는 사신들의 배를 이제 습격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일부 이제 해안가에도 약탈을 하는데, 세종대왕 때 이르러서 점점 이제 조선이란 나라가 힘이 세지니까 약탈이 잘 안 되니까 이제 조공무역이나 이제 무역 형태, 자꾸 무역을 해달라고 하면서 이제 사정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대마도라든가 일본의 서부 지역이 이제 대다수가 이때 대단히 조선을 동경하고 있었어요. 문화적으로 더 상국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영주들, 그러니까 일본의 엘리트 상류층들이 대부분 우리는 백제 후손들이다, 이제 조선 사람들과 이제 그 혈통적으로 같다, 이제 이런 주장을 피면서 백성들에게 보다 우리가 우월한 존재라는 것을 어필하기 위해서 조선의 혈통이다라는 이제 말들을 했다라는 거. 그 실제로 대마도 지역 같은 경우에는 원래 조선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여기서 뭐 목축업이라든가 이런 걸 하다가 땅이 너무 척박해서 이제 거길 버리고 그냥 떠난 겁니다, 조선 사람들이. 근데 일본 사람들이 이제 여기 와가지고 이제 살게 된 것이고, 여기서 무역업을 하면서 이제 외적, 이제 해적 일을 한 것이죠. 이제 나쁜 일을 한 건데, 이제 여기서 좀 이제 <laughs> 꼴보면은 그 농사가 안 되는 이 대마도를 비롯한 이 지역들, 뭐 이제 정약용 같은 경우도 이제 나중에 기록에 보면 대마도는 원래 우리 땅이다. 그러니까 뭐 더 두말할 나위도 없고 원래 우리 땅인데 외국 사람들이 이제 그냥 그렇게 차지하고 있는 것 뿐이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조공 무역을 할 때 되게 좀 안타까운 게 뭐 바칠 게 없으니까 농사가 잘 안 되는 땅이니까 심지어는 조공품으로 기껏해야 뭐 칼 한 자루를 준 경우도 있대요. 줄 게 없으니까. 근데 이것에 대해서도 어쨌든 조선 정부에서 후하게 뭐 이제 식량이라든가 뭐 이제 그 포목도 되게 그러니까 식량과 포목 그리고 불경을 가장 좋아했다라고 합니다, 일본 사람들은. 근데 좋아했던 이유가 식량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농사가 안 되는 지역에서는 이제 너무 중요한 거였고, 그래서 책의 기록에 의하면 거의 조선의 기생에서 살다시피 하면서 식량을 공급받는 입장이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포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 도수로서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단히 좋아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불경 같은 경우는 이 사람들이 어떤 신앙적인 뭐 어떤 면에 있어서 너무 중요한 자료니까 그걸 굉장히 많이 원했다라고 했고, 세종대왕께서도 너무 자주 원해서 좀 귀찮다고 할 정도로까지 불경을 이제 구했다라는 뭐 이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자, 일본과의 관계는 대략 이런데 이제 그 뒷내용은 이제 곧 뭐냐면 이제 그 대마도 정벌 이야기가 이제 곧장 잘 이어집니다. 이제 그 농사를 짓지 못하는 일본의 지역에 있는 왜구들이 자꾸 이제 조선이 세져서 이제 약탈까지 힘들어지니까 뭐 무역을 자꾸 어떻게 하고 뭐하고 하고 하다가 자꾸 문제를 일으키니까 결국에는 이제 대마도 정벌로까지 이어지는 이 내용을 이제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내용, 뭐 명나라와는 이제 그 조선이 이제 4대 관계를 맺으면서 좀 굴욕적인 외교를 했지만 이제 그 주변국들에서는 인정을 받았고 상국으로서의 대접을 받았다. 그리고 너무 놀라운 것은 상국으로 대접을 받는 중에도 누가 동방예의지국 외국인들에게 무조건 잘 퍼주고 잘 해주는 나라가 아니랄까봐 조선시대 때부터 엄청 <laughs> 잘 퍼주고 막 이렇게 주고, 그리고 뭐 상국 대접을 알아서 하겠다라는데도 뭐 이제 이거밖에 못 줘서 미안하네라고 하면서 예의까지 갖춰주면서 굉장히 이제 그 뭐랄까 뭐 앞서가는 어떤 좀 뭐랄까 국제관계에 있어서도 문화적으로 앞서가는 나라라는 표를 팍팍 내면서 선심을 쓰고 후한 그런 국제관계를 맺었던 나라가 조선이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